아브라함에 대해서 할 거예요. 아브라함도 여러분이 되게 많이 들은 사람 이름이야. 그지? 많이 알 거예요. 특히 미취학부에서 갓 올라온 친구들은 더 많이 알 거야. 네, 자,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는 거가 무엇인지 같이 들어볼게요. 자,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어머, 미안해요. 가리고 있었네요. 자, 오늘 아브라함에 대해서 나눠볼 건데 아브라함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아는 대로 말해봐. 이삭. 그리고 또 이삭 말고 또 뭐가 있을까? 이삭을 몇 살에 낳았어? 100살, 100살, 100살. <laughs> 맞아요. 아브라함 하면은 100살에 아들을 낳고 그 귀한 이삭을 하나님한테 바치고 또 이스라엘의 조상, 그렇지. 이스라엘의 조상이에요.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어요. 자, 근데 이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을 만나면서부터 그런 사람이 됐을까? 어땠을 것 같아? 아니었을 것 같아? 어? 처음엔 교만했을 것 같아요. 자, 처음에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아브라함을 찾아가 볼게요. 자, 아브라함은 노아, 대홍수가 이 노아 600살 때 일어났었죠. 노아로부터 10번째 자손이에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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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서 10번째 자손에 아브라함이 있었어요. 대홍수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자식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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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땅에 사람들이 많이 번성을 했어. 근데 사람들만 번성한 게 아니라 이 땅에 또 뭣도 번성했냐면은 죄도 크게 크게 번성하고 더 깊어지고 그렇게 죄악이 가득한 세상이 돼서 이 노아와 아브람 사이에 또 중요한 사건 하나가 있었어요. 그렇지, 바벨탑 사건이에요. 이때 하나님이 너희들은 번성하라, 널리 번성하고 양육하고 창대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멀리 멀리 퍼져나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그래 이제 방주에서 내려서 이제 멀리 멀리 퍼져나가자 하다가 어떤 땅에 정착하게 돼요. 더 이상 가기가 싫어. 여기 너무 살기 좋은데 나 우리 여기서 그냥 살자 하면서, 그리고 여기서 우리 성을 쌓자. 그리고 다음에 또 홍수가 나더라도 우리 죽지 않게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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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을 쌓자. 그래서 만든 게 바벨탑이었어. 근데 이 바벨탑 끝까지 쌓아졌나요?
아니죠. 하나님이 안 되겠다. 얘네가 하나의 언어로 쓰다 보니 뭔 일을 내도 크게 내겠다. 그래서 이들을 흩어버리겠다 해서 이때부터 언어가 막 여러 개가 되면서 언어 따라 사람들이 갈라졌어요. 그때가 이 벨렉이라는 사람일 때 그런 일이 있었대요. 그래서 벨렉의 뜻이 갈라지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때 바벨탑 사건이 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아브라함까지 왔는데 이 땅에 얼마나 또 하나님을 벗어난 악이 많았는지 이 아브라함의 이 아버지 이름이 데라예요. 데라가 어떤 일을 했는지 알아? 어떤 일을 했냐면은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일을 했어요. 아브라함 아버지가. 자, 아브라함은 노아로부터 계속 믿음의 자손으로 이어온 자인데 그 아버지가 우상을 만들어서 팔았다는 거야. 이게 말이나 돼? 그 정도로 이 땅에 우상이 벌써 널리 널리 퍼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처음에 데라는 아브라함 아버지는 여기 우르라는 데서 살았어요. 근데 이 우르가 어디냐면은 시날 평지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인데 바벨탑이 이 시날 평지에 세워졌었거든요. 여기 바벨탑이 있었고 여기가 문화가 발전했고 여기는 큰 도시였어. 데라가 여기서 살았는데 데라가 어느 날 아브라함 아들하고 사라 며느리하고 손자 롯하고 데리고 여기 하란으로 나왔어요. 데라가 왜 그랬는지 몰랐는데 나중에 보면 성경에 하나님이 미리 아브라함을 우르에서 빼왔다고 했어요. 그래서 데라랑 아브라함이랑 사라랑 롯이랑 이렇게 하란까지 요까지 이동을 한 상태예요. 그건 몰라요. 아무튼 엄청 멀어요. 근데 여기서 데라가 살다가 여기서 데라가 죽었어요. 그러고 나서 아브라함이 75세 됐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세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너는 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축복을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하세요. 근데 이때는 자기 친족들하고 있는 곳을 벗어나는 게 영준아, 우리 맨 앞에서 같이 들을까? 너무 잘 듣는데? 하람에서 자기 친족을 떠나서 어딘가 간다는 거는 너무너무 두려운 일이야. 목숨을 내놔야 돼. 왜냐면 이때는 무법천지거든. 그래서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혼자 다니는데 돕는 자들이 별로 없는데 그러면은 강도들이 사람을 죽이고 재물을 빼앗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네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바로 짐을 꾸려서 아내 사라랑 조카 롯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얘들아, 여기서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은 게 있죠? 자, 저 봐봐. 이거 뭐라고 써 있어? 어디서 들어봤지? 그래, 우리 동률이 너무 훌륭한데? 노아의 방주가 둥둥 떠다니다가 딱 걸린 그곳 아라랏산이 여기에 있는 산이야. 이게 딱 보여서 알려주려고 해놨고요. 자, 엘람하고 바벨론이라는 건 이따가 선생님이 얘기할 게 있어서 여기 해놨어요. 어쨌든 자, 아브라함이 식솔들을 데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갔더니 하나님이 명하신 그 땅으로 갔는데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을까? 아니야. 갔더니 세상에 가뭄이, 흉년이 들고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 여기서 못 살겠다 해가지고 먹을 거를 찾아서 이 애굽, 이집트로 내려가. 근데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 자, 이집트에 내려가는데 아브라함이 75세, 그럼 사라는 65세야. 근데 문제는 사라가 너무 이뻤대. 너무 아름다웠대. 이때는 지금 세상하고 틀렸나 봐요. 60대라도 한 20, 30대처럼 이뻤나 봐. 너무 이뻐서 아브라함이 사라한테 그래요. 당신이 너무 아름다워서 내가 겁이 납니다. 그 땅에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당신을 데려가려고 나를 죽일 수도 있으니 저를 남편이라 하지 말고 오빠라 부르세요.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합시다 하고 이집트에 갔는데 아니나 달라 이집트에서 난리가 났네. 너무 이쁜 여자가 왔다고 난리가 났어요. 왕에게까지, 파라오 왕에게까지 소문이 들려서 파라오가 이 아브라함을 극진히 대접하는 거야. 아, 당신의 누이가 너무 아름답네요. 내가 부인을 삼겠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네, 네 하면서 그 극진히 대접하는 거를 다 받아. 그리고 막 파라오가 짐승들, 소, 양, 짐승도 주고 금, 은 선물도 주고 막 하녀들도 주고, 그리고 아, 이 여인은 내가 이제 아내로 맞이하겠습니다. 근데 아무 말도 못하고 아, 네, 네 이랬어요. 하나님이 가만두셨을까? 누구를 가만 안 두셨을까? 어? 여자? 파라오. 파라오를 가만 안 두셨어요. 가만 안 두니까 파라오가 파라오 집안 그 왕실에 질병을 보내신 거야. 그랬더니 파라오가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지? 좋은 일 앞두고 무슨 일이지? 알아봤더니 하나님이 네가 취하면 안 될 여자를 데려가서 취했다는 걸 알고 이 파라오가 아브라함을 불러. 이 사람아, 왜 나를 속였는가? 나는 분명히 네가 누이라고 해서 내 아내로 맞이하려고 그랬는데 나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줘. 그게 나한테 도와주는 거야 해서 선물로 줬던 소, 양, 금, 은, 보석, 하인들, 하녀들 다 데리고 빨리 가달라고 그래서, 아니 졸지에 아브라함이 빈손으로 왔는데 아내도 잃지 않고 이렇게 금은 보화를 받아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갔대요. 우리 아브라함 멋져요? <laughs> 멋져요? 아, 좀 이상하죠? 이상하네 아브라함. 자, 두 번째 일 뭐가 있었냐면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있었어. 같이 살고 있었어. 근데 부자가 되니까 땅이 좁아서 같이 못 살게 됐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난 여기서 살고 롯은 이쪽에서 살았어요. 소돔이라는 이쪽 동네에서 살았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여기에 있는 보라색 다섯 나라가 아까 선생님이 빨간색 칠했던 데 있지. 엘람, 예, 시날 그쪽 왕을 섬기고 있었어요. 이 다섯 나라가 섬기고 있었는데 아 이제 못 섬기겠어. 나 안 섬길래 그랬더니 그 큰 나라 왕들이 화가 나가지고 못 섬겨? 너네 한번 죽어볼래? 하고 네 개 나라, 큰 네 개 나라가 연합을 해서 쳐들어온 거야. 막 쳐들어와서 다 쳐부셨어요. 쳐부수면서 이 다섯 나라들도 다 쳐부셨어. 근데 여기 롯이 살잖아. 롯을 롯과 그 재물과 식솔들을 다 데리고 간 거예요. 사로잡혔어요, 롯이. 근데 그거를 여기 아브라함은 그것도 모르고 있다가 어떤 사람한테 들은 거야. 아브라함님, 아브라함님, 당신의 조카가 지금 이 왕들한테 다 잡혀갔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헷가닥 해가지고 뭐라고? 내 조카 롯이 잡혀갔다고 해서 자기 집에서 자기가 훈련시켰던 318명, 겨우 318명을 데리고 밤에 쳐들어갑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겼어요. 이렇게 이겨가지고 막 승승장구해가지고 왔습니다. 멋지죠? 근데 이 아브라함이 그 다음날 어떻게 된지 알아? 우울증에 빠져버렸어요. 이겨서 너무 좋았는데 그 다음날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미쳤네. 내가 미쳤구만. 내가 지금은 이겼는데 만약에 그 큰 내 나라 왕들이 다시 군사들을 딱 준비시켜서 아브라함 너 죽었어. 우리를 쳤어? 하고 쳐들어오면 우리 집안은 다 끝날 텐데 어떡하지? 부들부들 떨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뭐라고 하냐면 아브라함아, 나는 너의 방패다. 내가 너에게 상급을 줄 거야. 내가 너를 보호할 거야. 내가 너를 창대케 할 거야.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주님이 저한테 뭘 해줄 수 있는데요.
저는 아들도 없습니다. 저한테는 아들도 없어서 저기 다메섹에 있는 종이 제 재물을 다 가져갈 건데 아무리 주시면 뭐합니까? 저한테 자손이 없는데 이렇게 낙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나와라. 밤에 데리고 나와서 하늘의 많은 별과 바다의 모래알을 보여주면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한테 약속하는데 네 자손들이 저 하늘의 별처럼 저 바다의 모래알처럼 이렇게 창대하게 될 거고 이 땅을 너에게 줄 거야 하면서 횃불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을 힘을 주셨어요. 자, 또 한 가지. 사래예요. 아직도 이뻐요, 여전히. 근데 이미 아브라함 나이는 85세예요. 사래는 75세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들을 안 주시네. 10년이 지나도록 안 주시네. 그 준다는 아들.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사래가 꾀를 내요. 여보, 아무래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주실 건 아닌가 봐요. 내 종 하갈이 있는데 그 여인을 첩으로 데리고 가서 아들을 낳읍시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 좋아요 하고 첩을 드려요. 아니, 하나님이 말씀을 누구한테 줬지? 아브라함한테 주셨잖아. 직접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는데 좋아요 하고 하갈을 들여서 아들을 낳습니다. 이 집안이 행복했을까요? 아니요. 하갈을 첩으로 들이는 순간부터 집안에 분란이 일어납니다. 여자들끼리 싸우고, 그리고 나중에는 사래도 아들을 낳잖아. 그치? 이삭을 낳죠. 그래서 나중에는 육체로 낳은 본인의 아들, 뭐야? 육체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이 내보내게 돼요. 내 품에서 떠나보내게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셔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내 생각대로 이러면 되지 않을까 하고 낳은 아들, 그로 인해서 가정의 불화가 계속되고 사랑하는 아들을 떠나보내야 되는 아픔을 겪고요. 지금 4000년 가까이 지났는데 이 이삭의 자손 이스라엘과 이스마엘의 자손 팔레스타인이 아직도 싸우고 있습니다. 그 중동 지역의 싸움이 이 싸움이에요. 너무 놀랍지 않아요? 자, 마지막. 자, 아브라함이 블레셋 마을로, 블레셋 나라로 가서 살게 된 때가 있어요. 근데 어때요? 이뻐요? 안 이뻐요? 여전히 사래는 이뻐요. 그래서 또 아브라함이 사래한테 이릅니다. 사래, 그대가 너무 이뻐서 내가 두렵소. 이번에도 그대는 누이라 하시오. 그래서 사래가 네 했더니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이 사래를 보고 반했어 또. 근데 누이라네. 아브라함, 그대 누이를 내가 부인으로 취하겠어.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네, 이런 거야. <laughs> 네, 이런. 그래서 금과 은과 보석과 다 선물을 주면서, 오빠니까 선물을 주면서 극진히 대접을 했어요. 그 결혼식 전날 아비멜렉이 잠을 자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아비멜렉아, 너는 그 여자를 데려갔으니 죽을 것이다. 근데 아비멜렉이, 아니 왜요? 그 여자는 결혼한 유부녀야. 아니에요. 저한테 누이라고 그랬다고요. 저는 죄가 없습니다. 저는 순수한 마음으로 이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 네가 아무것도 모르고 순수한 마음으로 아내를 취하려는 거 알고 내가 너 살려주려고 꿈에 나타나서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너는 이들을 내보내라. 그러면 이들이 너를 축복할 거야. 그래서 아비멜렉이 또 아침에 일어나서 아브라함 불러요. 도대체 왜 그랬냐고. 당신 누이라며 내가 죽을 뻔했잖아. 다 필요 없고 다 가져가. 내가 너한테 준 거 다 가져와. 그래서 또 졸지에 부자가 돼서 왔어요, 아브라함이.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이 아비멜렉 집안은 아기를 낳을 수 없는 불임 집안이었는데 아브라함이 기도를 해서 이 집안에 불임이 없어지고 아이들이 태어나기 시작했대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래요. 자, 여러분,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복의 근원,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나의 친구, 나의 벗이라고 했던 아브라함, 어때요? 멋져요? 멋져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자기 아내를 다른 남자한테 보내고 언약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힘으로 아들을 낳고, 그리고 그렇게 대승, 아니 318명 가지고 4개 나라 연합군을 이긴 게 자기 힘이겠어? 하나님이 도우신 건데 바로 꼬꾸라져서 나는 죽을 거야 이러고 있는 아브라함 멋져 보여요? 하나도 안 멋져 보이죠? 근데 얘들아, 아브라함은 말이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였어. 그래서 목숨 걸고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갔고요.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은 제사를 지냈어요. 근데 인간은 말이지 연약해. 그래서 몰라. 그래서 자꾸 번번이 넘어졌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럴지라도 아브라함을 벌하지 않으시고 늘 아브라함과 함께 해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키워주셨어요. 얘들아, 오늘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이거야. 그런 믿음이 키워주시고 체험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우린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중에는 35년이 지난, 나중에 이삭이 한 10살이라고 치면은 하나님이 부르시고 나서 35년 지난 이때는 자기 아들을 기꺼이 하나님께 내놓을 수 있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육체와 혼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요, 이렇게 연약한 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삶의 모습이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는 자는 하나님이 끝까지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더욱 의지해야 돼요. 아무것도 아닌 나를 보지 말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한 나. 서준이가 여기 온 거, 서준이가 아빠 엄마 따라서 온 거 아니고 하나님이 선택해서 이쪽으로 부르신 거거든요. 그 선택한 나를 보고 어제보다 오늘은 하나님 더 사랑하고 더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선생님이 꼭 하고 싶은 말. 자, 우리 엄마 아빠 모습 어때요? 교회에서 열심히 찬양하고 봉사하고 예배하는 우리 엄마 아빠 모습 너무 멋지죠? 근데 집에서 봐서는 엄마 아빠가 막 둘이 싸워. 그리고 막 갑자기 나한테 화를 내고 어쩔 때는 막 게으른 모습을 보이고 막 부족한 모습을 보여서 아, 우리 엄마 아빠 가식이 아니야? 하나님 앞에서만 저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얘들아, 엄마 아빠 대표로 선생님이 한 가지만 얘기할게. 엄마 아빠도요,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우리가 너무 약해. 그래서 이 감정에 지고 상황에 져서 하나님이 원치 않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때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의 부족한 모습을 보일 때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엄마 아빠도요, 지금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까지 자랄 때까지 성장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아브라함 처음부터 훌륭한 사람이 아니었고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 키우신다는 거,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된다는 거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한 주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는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